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다양한 종족의 홀로그램 전사로 보입니다. 그가 생전의 전투에서 만났던 상대일 겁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나는 군단이다. 자원이 될 것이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우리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정화자도 곁에서 함께할 것이다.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답이 필요해.
이동합니다.
어서 말해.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뭐지? 말. 여기까지야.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뭐지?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광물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나 말해봐라. 계속 찾아나가겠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까지 왔군.
적이 아군 일벌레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말 여왕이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생성하십시오.
나는 빨리 말해. 어서 말해. 뭐지? 하고 싶은 말. 어서 말해. 뭐지? 답이 필요해.
에너지가 전투 중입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뭐지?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난 계속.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뭐지? 빨리 말해. 우리에겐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저기 여왕이 지금 차라. 난 말해. 어서 말해. 뭐지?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여왕이 하고 싶은 말이라도.
군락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합니다.
지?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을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말해. 어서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왔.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탈다림 신호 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말해. 여기까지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진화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답이 필요해.
아군이 에너지가 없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준비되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목표를 위협하는 이들 모두 처단할 것이다.
에너지가 부족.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난 계속 찾아가 말해봐라. 뭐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라.
군락지가 에너지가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군락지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말해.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아직은 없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아군이 이제 적과 만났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에너지가 없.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군락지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군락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적과 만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답이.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말해.
아군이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아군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말해봐라. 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에너지가 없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말. 여왕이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라.
싸움이 시작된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과 만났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뭐지?
에너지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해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뭐지? 여왕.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의 생체 물약이 우리의 자원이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말. 빨리 말해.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들입니다.
멧돼지가
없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막 어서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
수행할 수 없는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마 뭐지? 빨리 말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화자의 힘을 맛보아라.